여러분, 제가 어제 확진이 되고 그러니까 집 앞 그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 가서 신속항원 검사를 했는데 양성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전화로 결과를 알려주면서 양성이시니 와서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에 가서 약을 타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수유부니까 약 처방을 다시 받아야 될 것 같다라고 말을 해서 그 병원에서도 처방전을 다시 해줄 테니까 다시 해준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간호사분이. 그리고 한 10분 뒤에 전화가 와서 수유부에 맞게 처방전이 다시 발행됐으니까 와서 약을 받아가셔라 해서 남편이 갔다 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보니까 스트렙실도 뒤에 수유부 섭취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뭐 여튼 좀 모유수유를 하니까 <coughs> 웬만하면 약을 먹고 싶지 않아서 버티고 버티다가 제가 오늘 아침에 도저히 못 버티겠어서 약을 먹으려고 봉지를 뜯었어요. 근데 4알이 있었는데 한 알은 타이레놀 2알이었고 나머지 3개는 제가 모르는 거라서 혹시나 해서 이제 지인분께 사진을 찍어 보내서 이거 먹어도 되는 거냐고 하니까, 그러니까 약국에서 처방해준 4알 중에 2알이나 수유부가 먹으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네이버 약 검색에서도 그렇게 확인이 되고, 그래서 이게 워낙 확진자 수가 많아지고 또 진료비랑 약제비가 무료잖아요, 확진될 경우에. 그래서 여러 가지 영향 때문에 어쨌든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된다. 그래서 다행히 전 먹지는 않았고 지금 이거 점심약도 먹으려고 하는데 타이레놀만 먹으려고요. 타이레놀로 버텨보려고 합니다. 증상은 점점 더 심해지고 이제 콧물까지 추가가 됐어요. 탕수육, 김치찌개, 감자채 볶음, 샐러드 <coughs> 이렇게 저녁 먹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격리 3일차 아침이고요. 오늘은 인후통은 조금 나아졌는데 콧물, 코막힘, 열, 두통이 있어요. 제가 원래 지금까지 타이레놀만 먹고 버텼잖아요. 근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약을 새로 받으려고 해요. 닥터나우라는 어플에서 비대면 진료도 되고 약이 집 앞까지 배달도 된다고 해서 지금 그거 대기를 걸어놨고요. 또 진료를 보려면 되게 오래 기다려야 되더라고. 지금 <coughs> 일단은 씻을 힘이 없어. 씻을 힘이 없어가지고 못 씻고 있고요. 태어나서 이렇게 아팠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 진짜 한 시간마다 계속 깨는 것 같아요. 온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리고 저는 손목이랑 발목이 너무 아파서 이따가 파라핀을 좀 하려고 합니다. 3일차 점심이에요. 삼겹살, 차돌된장, 샐러드, 상추. 3일차 저녁이고요. 지금 진짜 식욕이 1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다 먹나? 다 먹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는 음식물 쓰레기 잔반 처리가 안 되거든요. <laughs> 여러분, 오늘 격리 4일째 아침인데요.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게 <coughs> 분명해요. 저 원래 3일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coughs> 했었는데 저는 점점 더 아파서 아마 제가 지금 수유 때문에 약을 타이레놀밖에 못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유부한테 괜찮다는 약을 다시 처방받긴 했는데 그냥 찝찝해가지고 타이레놀만 먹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딘 것 같기도 하고 증상 완화가. 어쨌든 점점 더 아프고 이제 눈물도 나고요. 울렁거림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도저히 뭘 못 먹겠어가지고 이걸 그래도 먹긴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먹을 거고, 그 와중에 그래놀라 다 먹어가지고 요거 친구가 <clears throat> 줬는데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목금토 4일차 점심이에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음식 삼키는 게 힘들어서 남편이 아침부터 쌀이랑 전복 사러 백화점 갔다 오고, 식욕이 너무 없는데 그래서 먹어야겠죠?
<coughs> 오늘은 <coughs> 5일차 아침이고 오늘 아침 일어나니까 완전 확 괜찮아져서 식욕도 좀 생기고 기력도 생겨서 아침도 챙겨주신 거 다 먹고 엄청 오랜만에 씻었습니다. 머리도 감았습니다. 갑자기 몇 시간 안에 8시간 상간으로 컨디션이 확 올라왔어요. <coughs> 확 아프고 확 괜찮아진다는 게 이런 건가 봐요. 근데 아직도 목은 좀 잠겨있고 가래, 기침, 코막힘은 있고 후각이 안 돌아와. 그래서 음식 맛은 아직 안 느껴져요. 반팔 입어도 좀 더워서 에어컨을 켜야 될 것 같아요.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전기장판을 켜고 잤단 말이죠. <coughs> 오늘 되니까 너무 덥네. 여러분, 아까 제가 괜찮아졌다고 말했는데 취소, 취소. 갑자기 컨디션이 또 훅 안 좋아졌어요. <coughs> 일단 이건 전복이랑 전복죽이고요. 먹어볼게요. 여러분, <coughs> 오늘은 <coughs> 격리 6일차 아침이에요. 제가 지금 후각, 미각이 완전히 상실됐거든요. 후각이 상실되면서 맛도 느껴지지 않는 거죠. 원래 맛은 냄새로 느껴지는 거잖아요. 사과는 제가 거의 다 먹어가지고 지금 여기에 사과, 참외, 딸기, 오렌지 이렇게 4종의 과일 있잖아요. 맛이 다 똑같아요. 아무 맛도 안 나요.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제가 어제 자기 전에 군고구마를 먹었단 말이에요. 엄청 달잖아요. 근데 정말 아무 맛도 나지 않는 거예요. 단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너무너무 신기해. <coughs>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니 그리고 오늘 아침에 글쎄 오복이가 되집기를 성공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영상 찍어놓을게요. 이걸 실제로 직관을 하지 못했다는 엄청난 아쉬움에 지금 마음이 쓰라린 아침입니다. 3일째 같은 메뉴, 전복과 전복죽입니다. <laughs> 여러분, 드디어 전복죽이 아닌 게 등장했어요. 제가 이제 죽 말고 다른 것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연어랑 야채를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도지마롤, 몽슈슈 초코 도지마롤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laughs> 아니 지금 남편한테 <laughs> 카톡 왔는데 저 늑대소년 같다고. <laughs> 음식 문 앞에 두면 늑대같이 달려와서 <laughs> 가져간다고. 아무튼 이걸 남편이 이틀 <laughs> 전에 사다 줬는데 도저히 음식을 못 삼키겠어서 죽만 먹다가 이제 좀 나아져서 <laughs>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아직 기침은 아직 안 나아졌는데 어쨌든 이걸 먹으면서 TV를 볼 겁니다. 이 방에서 먹는 <laughs> 마지막 아침. <coughs> 혼자 먹는 <laughs> 마지막 식사입니다. 이간의 떡볶이, 오뎅, 그리고 저는 김말이는 안 먹기 때문에 오징어 <laughs> 튀김 이렇게고, 지금 압구정 화로에서 돈가스도 시켜가지고 그것도 오고 있어요. 일단 이것부터 먹을 거예요. <coughs> 격리 마지막 날 제 상태는 후각, 미각 완전 상실. 음식을 씹으면 식감만 느껴지고요. 말을 하면 기침, 가래 여전히 있고 대신에 콧물은 없고 코막힘은 있어요. 열은 안 나고요. 격리되어 먹는 진짜 마지막 밥입니다. 이제 이거만 먹으면 그 다음부터 남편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요. 하... 뭐가? 뭐가? 잘 자고 일어났어? <laughs> 이제 맘마 먹어야지. 그치? 오, 그랬어? 오복이가 잘 자고 일어났어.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왜? 안 돼.
그리고 우리 저녁은 김밥이랑 육개장.
오, 오.
여러분, 짜잔. 일단 저는 격리가 어제 완전히 해제가 됐는데 가래랑 기침은 <coughs> 여전하고 후각, 미각도 아직 아예 없어요. 오복이 태어나서 지금 며칠이야? 태어나서 <coughs> 100일 때까지 어른들이 사진으로 좀 인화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책으로 만들었어요. 너무 귀엽죠? 완전 애기였어. 그리고 사진 인화도 했어요. 그래서 이건 액자에 넣어서 드릴 예정입니다. 안 잘 거예요? 왜 안 잘 거예요? 자야죠. 슈. 어.
뭔 소리지?
아이고, 오. 어이구, 이거, 이거.
어머, 어머.
이렇게 갖고 논다니까?
아, 몰랐어, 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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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신기해. 어, 어, 어. 어머, 어머, 세상에.
가을도 보고.
어머, 어머, 어머.
오빠 재료가 10가지가 들어갔대. 엄마가 10개를 넣었대.
이거 지난번보다 더 맛있어졌어.
역시 재료가 많이 들어가 맛있나 봐. 부추, 시금치, 당근, 우엉, 계란, 스팸, 맛살, 또 뭐지? 단무지 2개가 뭘까? 오뎅 말했나?
아니?
오뎅.
오뎅, 맛살,
오뎅, 맛살, 스팸, 시금치, 우엉, 당근.
스팸, 시금치, 우엉, 당근.
우리 바본가? 왜 10개를 말을 못하지?
어렵지 않아.
엄마 10개라 그랬는데 밥까지 해서인가?
밥이랑 김까지 포함해서 하신 거 아니야?
<laughs>
참기름.
깨소금.
여기가 어디야?
연장시켜줘야지.
<laughs> 연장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오래 잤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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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나! 요거트를 원래 사 먹다가 만들어 먹고 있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보만 요거트 메이커. 요구르트 대신 저는 이거 넣습니다. 그랬어? 알았어. 응. 여보, 자야 됩니다. 자, 다시. 자, 엄마도 있고, 오복이 졸리고, 깬 지 3시간이 넘었고. 자자, 자자. 또, 또. <laughs> 너 또, 또, 또. 또 넘어갈라 그러지? <laughs> 어머나. 어, 졸리지?